일 분 한 권 뚝딱 구독 뚝딱 구의 증명 최진영 소설. 구는 길바닥에서 죽었다. 죽은 구는 술에 취해 곤히 잠든 사람 같았다. 나는 길바닥에 앉아 죽은 구를 안고서 새벽이 오기를 기다렸다. 바람에서 새운 냄새가 났다. 비가 올 것 같아. 비가 오면 어쩌지. 비가 오면 좋겠다. 아니야, 비가 오면 안 되지. 그날 이후 우리는 밤낮 없이 붙어다니며 흰 설탕을 나눠 먹었다. 학교 수업이 끝나면 거의 매일 담이 집으로 갔다. 담이도 나도 돈이 없어서 군것질을 할 수 없었는데 그 즈음엔 단 음식이 자꾸 먹고 싶었다. 그래서 천장에서 흰 설탕을 꺼내 먹었다. 무슨 일이 제일 힘드냐고 물었다. 구는 편의점 일이 가장 내키지 않는다고 했다. 다른 일보다 몸은 덜 쓰는데 몸을 덜 쓰니까 이런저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든다고. 그 생각을 불러오고 장악하는 감정은 대개 불안과 초조였다. 돈을 직접 만지는 것도 싫다고 했다. 전쟁이나 질병은 선택 문제가 아니다. 나는 구의 생에 덕지덕지 달라붙어 구의 인간다움을 좀먹고 구의 삶을 말라비틀어지게 만드는 돈이 전쟁이나 전염병과 마찬가지라고 생각했다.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했을까? 구는 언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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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아를 여러 번 강조하더니 아빠가 되고 싶다고 했다.